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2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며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3년 동안의 기근이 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은 때에 맞추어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때에 맞추어 내리는 이 비를 하나님의 은혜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반대로 이처럼 기근이 있는 것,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지금 이 다윗 시대에 무려 3년이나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것은 결코 예사로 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의 진노이자 징계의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징계의 원인은 과연 무엇입니까? 본문 1절을 보시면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울왕 시대에 저지른 그 죄악을 다시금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이러한 기근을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조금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저질렀던 죄악도 아니고 사울이 저질렀던 죄악의 결과로 인하여 이러한 벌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중하게 여기셨고 그 죄에 대한 징벌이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이러한 어려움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심판이 있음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죄를 보고도 그냥 모른 척하고 방치하고 놔둔다면 그 죄에 동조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방치된 죄악은 마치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져서 빵을 부풀게 하는 것처럼 온 공동체에 퍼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 이것이 더 많은 사람들을 죄의 자리로 몰아넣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저지른 죄, 우리 공동체가 저지른 죄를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세상이 대수롭지 않게 보는, 그래서 그냥 대충 넘기려는 그 모든 죄악에 대해서 우리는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그 죄를 알려주고 회개하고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소금과 같은 빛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비결입니다. 이제 2절을 보시면 조금 더 사울의 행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무엇보다 사울에게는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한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열심이란 이 민족적 배타성에 근거하여서 이스라엘 내에서 이방 족속을 다 제거함으로써 이스라엘을 순수한 히브리 혈통으로 만들려고 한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울이 가나안 땅에 있었던 기브온 사람들을 진멸하려고 한 것은 이 나라를 위하는 마음과 신앙적 차원에서 기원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울의 행위는 비록 열심의 기초를 둔 것이기는 하지만 이스라엘의 선조들이 기브온 족속과 하나님 앞에서 체결했던 언약을 이 자기 마음대로 파기한 일이었기 때문에 결코 잘한 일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울은 잘못된 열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진노와 벌을 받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쩌면 사울이 범한 이러한 실수를 우리도 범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요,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나의 생각대로, 나의 판단대로 여러 가지 일들을 열심을 다하여 진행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면 교회를 위하는 것이 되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라고 생각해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행동한다면 그것은 어쩌면 지금 사울이 저지른 행동과 크게 다르지 않는 그러한 일이 되고 맙니다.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 칭찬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또 심한 징계도 받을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반드시 말씀에 근거해야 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열심을 다하여도 그것이 인간적인 생각에 기인한 것이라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제 다윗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노력합니다. 본문 2절 하반절 그리고 3절을 보시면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자기가 어떻게 해야 이 죄의 문제를 풀 수 있으며 이전처럼 좋은 마음을 가져서 이스라엘을 위해 복을 빌 수 있을 것인가 묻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을 부른 것은 아마도 그 피해 당사자들에게 그에 합당한 보상을 해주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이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 다윗은 이 문제를 소극적으로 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불의한 모든 일의 뿌리를 뽑고 죄악을 완전히 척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죄에 대한 문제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심판이 없다고 해서 나중에도 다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사울의 죄악을 다윗의 때에 심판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에 대하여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죄에 합당한 결과를 물으실 것입니다. 이 시간 그 어떤 죄악의 모양이라도 과감하게 다 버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심판의 자리에서 벗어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브온 사람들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본문 4절에서 사울과 그 집과 우리 사이의 일은 은금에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기브온 사람들은 어떠한 물질적 보상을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요구한 것은 사울의 자손 가운데 7사람을 내어달라 요구합니다. 결국 이들은 사울의 자손을 죽임으로써 이 자신들의 억울함을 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다윗은 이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이제 그 모든 죄악의 문제를 씻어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우리 모두는 다 원죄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지옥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실로 그 어떤 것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기브아 사람들이 은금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과거 구약시대에는 인간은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 동물을 사용했습니다. 인간의 죄를 동물이 대신 다 덮어쓰고 죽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 이것으로 인간의 죄를 완전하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죄를 용서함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누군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구원의 한 가지 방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모든 인간들을 대신하여 저주를 받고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 위대한 이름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구원에 이르는 이 놀라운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본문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사건이 그저 당시에 일어난 어떤 일로 그렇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문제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대하여 지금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으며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이 은혜를 너무나도 당연히 받아들이고 그 어떤 감사와 감격도 없이 그렇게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바라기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기쁨과 소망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험하고 무질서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이 주님만 바라보면서 우리의 손이 주님만 섬기며 우리의 발이 오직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죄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죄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용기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그냥 방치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우리를 돌아보면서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대속의 피를 흘리신 주님의 사랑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늘 주님 앞에 감사하며 모든 영광 올려드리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